대한민국의 대통령이 두 번째로 탄핵되는 불행한 역사가 기록되었습니다. 하나님, 이 나라를 긍휼히 여겨 주시고 우리의 죄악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대한민국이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나라 되게 하여 주옵소서. 거짓과 부정, 불법과 불의, 헛된 우상과 거짓된 이념, 인간의 이기심과 탐욕, 하나님을 대적하는 거짓된 이데올로기, 하나님, 이 땅에 있는 우상들을 무너뜨려 주시고 하나님만이 영광 받으시는 나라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후의 역사가 혼란이 아닌 질서가 되게 하여 주시고 다툼이 아닌 화합이 되게 하시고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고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는 대한민국이 되도록 모든 성도들이 올바른 분별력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택하시고 구별하신 지도자를 세워주시고 정직하고 의롭고 이 시대를 이끌어갈 수 있는 지도자로 세워져서 다시는 이러한 불행한 역사가 반복되지 아니하도록 주님 지켜 주옵소서. 대한민국을 위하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불쌍히 여겨주시고 주여.